앞서 보신 것처럼 강서구는 전국에서 손꼽힐 정도인 구십 홀 규모의 파크 골프장으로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생활체육 저변 확대도 빠르게 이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시설 확대, 이용객 급증과 비례해 시민 불만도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이유에서일까요? 이 소식은 박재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대저 파크골프장을 찾은 이용객은 십칠만 이천여 명, 하루 평균 육백육십 명꼴입니다. 지난달 구십 홀로 증설 이후에는 하루 천이백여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각 코스마다 차례를 기다리는 동호인들로 장사진을 이룹니다. 이곳이 열린 공간인 만큼 이용객은 점차 늘어나고 있지만 관리상의 허점도 동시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대기 시간이 늘어나면서 시민들의 불만도 터져나옵니다. 대저의 경우 오전은 타 지역민에게 개방하고 오후는 부산 시민으로 한정돼 있지만 확인 절차 등이 없다 보니 사실상 상시 개방 상태입니다. 부산 인근의 지자체에서는 예약제와 요금을 통해 수용 인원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혼잡할 때 한 보면은 한 시간 기다려요. 한 시간 기다렸다가 한 홀 한 사십오 분 내지 오십 분 만에 마감하고 또 B에 나면은 한 시간 기다렸다가 또 한 홀 치고 이러죠. 아니, 부산 시민들 항상 불만이 많죠. 외지에 가면 양산이나 김해 같으면 돈을 받는데, 예? 유료로 하고 이러는데 여기는 부산에 전체 유료로 하는, 안 하고 그냥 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밀리고 혼잡해도 부산 시민들은 그걸 감수하고 불만 있지만 어떻게 하겠어요.
대저 생태공원과 인접해 있는 시설은 칠십이 홀 규모의 김해 솔매와 삼십육 홀 규모의 양산 황산 파크골프장이 대표적입니다. 김해의 경우 타 지역민은 일주일 전 온라인 사전 예약을 통해 이용할 수 있고 양산에서는 타 지역민은 사전 예약과 함께 두 배의 요금을 내야 합니다. 관리도 주먹구구식입니다. 부산시는 구장과 이용객 관리를 지역 파크골프 협회가 자율적으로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회원들의 자원봉사로 이용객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에 대한 지원은 전무한 실정입니다.
그 모든 관리가 기본적으로 다 무료 봉사입니다. 우리 회원들이 무료 봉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아시다시피 시설은 늘어나고 이용자는 늘어나기 때문에 에, 솔직히 우리 그 관리자들의 에, 그런 그 봉사도 한계에 이르렀다 이래 봐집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실비 정도는 이 시에서 예산 마련이 돼 가지고 좀 지원이 돼야 될 그런 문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문제는 체계적으로 외부 사람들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있는 그런 어떤 통제권을 뭐 가지고 같이 노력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용객이 급증하면서 안전사고도 빈번해지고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고 초보자들을 위한 연습장이나 교육장 등은 갖추질 못했습니다.
지금 이용자가 굉장히 많고 복잡하다 보니까 안전사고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로 그 이제 초보자들이 그 안전사고를 많이 유발시키는데, 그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렇게 많은 시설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연습장 하나가 없습니다. 이 점은 우리가 부산시에서 꼭 지자체에서 꼭 이것은 빠른 시일 내에 해결이 돼야 될 문제고, 우리 많은 또 파크인들이 또 바라고 있습니다.
시는 무료 시설인 만큼 단속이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현재 파크골프장 시설 이용에 관한 용역을 추진하고 있다며 통합 예약 시스템 도입과 연습장 설치 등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전체가 이제 연습할 수 있는 구장은 사실 좀 없는 건 사실입니다. 사억 정도 배정되어 있는데 그보다 더 많이 파크골프 시설 유지 보수해가지고 좀 더 많이 확보하려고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파크골프장을 어떻게 유지 보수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데 내년부터는 그런 부분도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지자체마다 파크골프장 짓기에 나서고 있는 가운데 늘어나는 시설과 이용객만큼 이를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운영 기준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재한입니다.
채널 비티비.